지금 하면은 약간 더
라심심 이은연.
매니저 바로 안 해. 그렇죠. 결과 나오면
이거 드니스가 요새 안 부리고 진짜 더러운 것만 잘라도 이길 것 같아. 레나를 없을 테니까.
결과 나오면 십이월 달에 할래.
지도는 캐릭이 아니잖아. 나비도 아니고.
요즘 나비는 티 안 돌아. 아예. 요즘 웬만 요즘은 뭔가 탱커 막는 게 더 더 메타가 좀 그렇게 좀 바뀌고 있어서.
이러는 건 확실히 메시가 짜세야. 뒤치 가서 원딜 때리는 건 조심하는 게 팩트야.
십이일이면 길어.
바로 가자. 이거 바로 가야 돼. 바로 가자, 바로.
야, 이번에 나 잘했지, 인정?
이거 바로 갔다 가자. 바로
아, 나 다른 거 내가 잡을게.
가자, 가자, 가자. 가봐.
바로 가자, 그냥.
따뜻하. 아,
왜 물어보지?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아, 그냥 빼라, 그냥 빼라.
걔, 너, 너랑 하기 전부터 계속 만나던.
아, 진짜?
어, 공격하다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근데 좀, 좀, 좀 애가 좀 예의 바르고.
무슨 거? 무슨 거길 수도 없겠다. 레이튼 언덕이 있다. 오케이.
아니?
아, 잡기 나이스. 근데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어, 잠깐만 들어갔어. 어, 죽었어.
어, 죽었네. 아.
토마스 노티인데? 초반도 티네. 이렇게 세나 했나 보다.
어제 뭐 했잖아. 너가 제안하라고.
야, 거기서 때리면 우리 팀 뭐 안 돼.
나 루드빅
개, 개피.
갈만하다.
나 거기 그쪽
아, 괜찮아. 센터에서 가자, 센터. 상대 이제, 이제 드리, 이거, 토, 토마스.
와, 카운터 테라주 쳤어.
힐, 나
이번 일은
찾기.
음, 음,
뭐, 뭐. 사이드만. 여기 토마스 왔어요.
감.
나가요.
가고 있어.
음, 음.
음.
레베카 다운. 토마스가 빠졌어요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어우, 쉣. 이 새끼 공인데?
나이스.
왜 다 공이야? 상대. 티엠 빼고. 티엠?
아, 필인데.
진짜. 레베카고, 레이튼고, 토마스 공?
아,
뭔가?
반피 아래.
미쳤는데.
근데 여기 너무 소극적으로 했는데? 내 쪽에 둘이었는데?
음, 저 죽었어요, 바로. 레베카 카운터에다가, 그래가지고.
레이튼 피 얼마 없어.
레이튼 잡아요.
컷.
아씨.
아, 같은 만 만든 거구나.
도망치세요.
겨우 받아.
절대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.
할 거 없어, 얘.
아, 레베카의 레이튼.
쟤네 딱 들어오는 조합이라서 바로 못 가져, 이거. 못 주고 봐야 돼.
저거 못 살리겠는데, 저거는?
저거 못 살려, 못 살려, 저거. 릭 한번 스페, 그거 써준 거. 나이스. 패스. 컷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나이스. 어.
여기 싸워요. 피했어요.
한번 끊어줘. 야, 두 명 몰아놨어.
아, 미친. 안 오네, 레이트.
뛰었나?
어.
이번 요리는 당신의 죽음.
음,
내가 딱 싸우기 좋은 데가 릭공 터질 수 있는 위치가 제일 좋아. 여기까지 나오면은 할만하고, 여기까지만 힘들어.
야, 씨발, 됐, 어우, 존나 아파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아, 그럼.
빙고.
아, 몸 들게 밀어, 몸 들게 밀어.
레이트.
반피 아래.
레이트 방인데? 어, 파스다운. 제가 빠졌어.
레이튼 컷.
제가 빠졌어요.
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.
다운.
이렇게 세판 안 하는데 오만 원 준대.
나 스킬이 없어.
오만 원짜리.
아, 미친, 립이 맞았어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어, 김무봉.
내 신발을 바꿔. 이게 오레이지잖아.
이거 립이 먼저, 이러다 조율된 거 개오바야, 진짜, 이 게임은.
빠져야겠다. 어?
좋겠다.
레베, 레베카하고 있는 레이트가, 아이고, 토마스 잡나? 잡았어요?
땄어, 땄어, 땄어. 아, 다른 거
헤렌드
아, 이거,
가져.
나왔고.
아, 이거, 토마, 미친놈아.
안 온다. 나이스.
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.
오레이지니까 에이치만. 기다려봐. 십팔 렙 좋아. 야, 내가 이니시 넣을게. 그냥 가고일 쓰고 들어간다.
방어.
레베카 노티네. 와.
아니?
레베카 극공이야. 졸라 세더라, 아까. 평타 맞았고. 아씨.
네.
투포. 여기 레이, 레베카 있다. 아, 오.
어, 둘 있네.
어, 잠깐만, 올라가 있어.
크어, 크어, 크어.
나이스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레그람. 어, 잠깐만.
어, 나이스.
컷.
아, 씨발. 힘들다. 이제 개 아파, 씨발.
야, 뒤져라. 어, 뭐야, 회피, 회피 떴어.
나이스.
이번 의뢰는
완해야? 완해 뜬 거야?
아니, 그냥 회피.
거의 완해 수준이던데, 피다는 거 보면.
졸라 안 달더라. 발견 때문에 그럴 거야, 발견 때문에. 체력 증가 때문에. 체력 차면서 받으니까. 안, 좀 안 단 것처럼 보일 거야.
기다려봐.
아, 그러네.
야, 자야, 빨리. 야, 자야, 니 루나 안 가?
맞아요.
너도 가자. 네. 어, 뭐야. <laughs> 어, 잠깐만.
때려야 돼, 이제. 인우 나오면 때리자.
<coughs>
여기 백도 나올 것 같지 않냐, 이거?
네, 토마스 왔어.
뒤에, 뒤에, 뒤에.
음. 나 튼튼해, 튼튼해.
두 명. 토마스 개피.
음. 음?
나이스 토마스.
아이고.
아니다, 개피, 개새피.
아, 레, 아,
아, 여기 좀 위험한데?
한 번만, 한 번만.
개피 많거든?
토마스 개피, 토마스 한 대피.
여기, 여기, 여기.
어, 개 아파.
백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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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화.
뒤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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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 레베카. 이거, 카운터 한 방 하면은 레베카 죽습니다. 저 일 티야. 어, 근데, 죽겠다.
카운트 못할 것 같은데?
음. 오?
어, 하겠다, 하겠다.
어? 잡기, 잡기.
헬레나, 헬레나 때문에 하겠다.
네.
니, 니 막았어, 씨.
나온다. <laughs>
답이 없다.
나올 수가 없다. 아쉽네.
아, 이거 나 겁나 됐는데, 아.
트름 뭐냐?
저.
공격? 아프다. 광 많이 타는데도.
레베카가 되게
레베카가, 어, 존나 아파. 가고 있어?
어둠 속에 숨으세요. 저만 찾을 수 있도록.
아니?
아직 반피 안 떴어.
야, 캠,
어, 뭐야, 레베, 레이트 여기 왔네?
캠 봐줘. 아, 캠 봐, 캠 봐.
레이트. 돌아봐요. 네, 나이스.
이래라, 레통.
이번 의뢰는 당신의 죽음입니다.
야. 팽둘이다, 팽둘.
이런 게 취향입니다. 빙고.
아이고.
빼면서, 빼면서. 음.
뒤에, 뒤에 거 잡아, 뒤에 거.
음.
이거 레이트 버릴게요.
이번 의뢰는 죽음.
아니, 나 못 버리겠네. <laughs> 뒤에 레이트, 레베카. 나이스.
아, 씨발.
뭐야?
너무 높게 뛰면 딜 안 맞았거든.
아니다.
헬레나 노스페.
아니, 우리 어깨 나오기 전까지 라인 밀면 안 되겠다.
이번 일은 당신의 죽음.
백두당해, 백두당해. 나왔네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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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야 탑 밀어봐.
여기까지 봤네.
사 번부터. 토마스.
방어, 방어.
센터 조심, 센터 조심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센터로 가시면 안 돼요. 왼쪽 빠져요, 일단. 공쿨 채우고 가야지, 공쿨 채우고.
나 이제 신발 사야겠다.
쿨 채우고 가야 돼.
아, 너, 야수 니가 죽여.
어, 레베카 새끼 존나 무섭게 찌노. 어.
그러니까 왼쪽, 왼쪽 타워 쪽으로 가자. 일 번 타워 쪽으로.
나 혼자 있지? 야, 이거 뭐야. 나 오목으로 내가 체력해볼게. 나 패시브까지 다 있어. 야, 내가 자르마한테 이길게.
방어. 갖고 올게요. 아, 예, 여기, 여기로. 오케이. 라인, 한번, 한번.
뛰었는데?
아니, 아니, 그냥 한번, 한번. 라인 한 번만 더 밀어봐.
아, 안 오는데, 애들?
오케이, 여기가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어.
우리 어차피 여기, 여기 라인 비워놓으면은 시야가 더 좋으니까.
음.
네.
힘들다, 진짜.
이쪽으로 돌았다.
힘들다, 리얼이다.
레베카, 다운.
뭐였지? 뭐야? 잡기 한 번?
자,
이번 의뢰 이런 게 취향입니까?
제가 빠졌어요. 네.
야, 야, 일치 사야 나보다 더 있는 거.
선클. 먼저 할게요. 아이고, 나이스.
이번 의뢰
이거, 안 부서져.
죽음.
<laughs> 되게 단단하네. 왜 이렇게 되는구나.
이런 게 취향입니까?
음, 음.
아우, 무섭네.
답이 없다.
와, 근데 진짜 오늘 존나 많이 졌는데?
아, 질 것도 아닌데 져서.
음.
너 이상하게 진 거야. 그냥, 이게, <laughs> 다들 너무 탱커들 안 봐서 그래.
이런 사냥은 시시하단 말입니다.
그니까.
내가 그래서 이 판 탱커만 오질나게.